하하하. 하얏! 오늘의 강의 리뷰는요, 바로바로 팽입니다. 자, 팽 같은 경우에는 11렙 기준 체력은 8600, 이동속도 빠름, 재장전 속도 매우 빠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공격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렇게 가까이서 발차기 공격과 안 맞았을 시 날아가는 신발킥, 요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데미지는 킥은 2800, 그리고 맞지 않을 경우에 신발은 700의 데미지를 갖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냐면 궁극기 충전량입니다. 궁극기 충전량. 자, 돌려차기를 차든 신발이 맞든 25%가 찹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조건 4방만 맞추면 궁이 찬다. 하나, 둘, 서이, 서이 하면 궁이 아이까 찬다. 신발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4개 하면 아이까. 궁극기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2400 들어갑니다. 2400 들어가고, 그리고 궁극기는 최초 상대한테 데이고부터 최대 3번 더 튕겨져 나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발사 4마리가 컷됐죠. 근데 이게 최소한의 거리가 있어요. 이게 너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요래 없애고 요래 없애고 요래 없애고, 자, 여기서 날려보면 자, 이쪽으로 이 정도 거리는 안 돼. 아, 이 정도 보이시죠? 일로는 안 가진다. 자, 그리고 팽하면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콤보입니다. 콤보가 왜 중요하냐면 얘는 콤보가 있어요. 일단 유튜브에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콤보들이 나올 텐데요. 솔직하게 말해서 쓸데없는 콤보가 너무 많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필요한 콤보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 캔슬 평 요건데요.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평타 가젯 평타, 요거를 순식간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평타 캔슬이 가능해요. 자, 평타를 두 번 날려보면 아무리 빨리 해도 지금 이 delay가 느껴지셨을 거예요, 분명히. 보면은 하나, 둘, 그쵸? 하나, 둘, 요런 느낌. 하지만 평까지 평을 한다면 와우. 자, 다음 콤보는요. 궁, 평, 가젯, 평, 평궁. 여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궁을 채워요. 궁을 이렇게 딱 거리 재면서 네 발을 딱 채워준 다음에 3MO는 다 채워야 됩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궁, 평, 가제, 평, 평, 궁을 넣는 끔살 딜을 넣을 수 있다. 순식간에 13,200 딜을 넣을 수 있는 불꽃 콤보입니다. 다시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딱 채워놓고 3MO를 채웁니다. 그런 다음에 날아가서 평가자 평, 평강을 넣는 요런 콤보. 그러니까 13,200 안에 있는 애는 그냥 다 원콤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그리고 이거를 좀 더 빨리 하는 콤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멀리서 평타를 날린다는 조건은 필요해요. 이게 맞아줘야 돼요. 이게 맞아줘야 돼서 굉장히 좀 난이도는 있는 콤보지만, 이게 예를 들어서 진짜 뚜벅이 brawler가 다가온다면 아주 잘 이용할 수 있는 끔살 콤보인데, 보여드리면 평궁을 빠르게 써야 돼요. 이렇게 같이 날아가죠. 보셨나요? 이렇게 날리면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갔습니다. 요거가 된다는 전제하에 나오는 콤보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평궁을 거의 동시에 따당! 왔어. 그리고 평, 가제, 평 하면 궁이 찼죠. 궁평까지가 콤보입니다. 빠르게. 또 다른 재밌는 콤보 있으면 알려주시고요. 다음. 다음은 가젯 스타파워 기어 설명입니다. 자, 가젯 같은 경우에는 팝콘 폭탄 뭐 바라 튀는 거 있고 돌려차기가 있는데, 그냥 저는 돌려차기입니다. 아까 모든 콤보가 가능하게 하려면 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그리고 뭐 이렇게 막 뭘 뒤집을 용도로 쓸 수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팽을 하는데 이렇게 조금 막 좀 남자답지 못한 거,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돌려차기를 추천드리고, 스타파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보면은 굉장히 솔로 showdown 같은 곳에서 많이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거 쓰실 바에는 저는 남자의 팽, 궁극기로 적을 죽이고 나면 궁극기가 바로 차는 콤보를 또 이어나갈 수 있는 요게 아주 간지의 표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기어 같은 경우에는 피해를 들어서, 왜냐면 붙어서 조금 맞다가 좀 추가적인 딜을 넣을 수도 있고, 이제 이거를 꼭 들어주시고 뭐 속도나 보호막 정도는 들어볼 만한데, 저는 가젯을 한 번 더 씀으로써 콤보를 한 번 더 넣기 위해서 무조건 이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음 스킨인데요. 스킨은 현재는 구매 가능한 게 우리 이거 문어팽밖에 없고, 이제 한정판으로는 분노의 팽. 둘 다 간지가 납니다. 하지만은 분노의 팽은 지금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문어의 팽을 추천드리고 있고, 요 같은 경우에는 문어가 날아가요. 여기 보면 문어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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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가 날아가고, 궁이 조금 맛있는데요. 가젯은 뭐 똑같습니다. 가젯은 똑같고, 자, 궁이 요렇게 보면 티가 잘 안 나. 이렇게 보면 티가 잘 안 나요. 내려올 때 보면 얼굴에 다리에 문어가 있어. 문어. 아주 깜찍한. 하지만은 분노의 팽이 있으시다면 저는 분노의 팽을 사시는 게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둘 다 있으면 당연히 좋겠지. 이렇게 해서 우리 팽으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고스트 스테이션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벤트죠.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Snack run! And buttery.
와우! 바로 나가고! 그래서 남자의 팽 이렇게 숨어줍니다. 얘들아 돌아와. 어? 아, 뭐 하는데 니? 뭐 하는데? 아니 왜 갔을까요 여러분들? 왜? 아니 왜 갔을까? 여러분들 왜 갔을까요? 아이고.
My foot, your face, it's on.
Let's go.
새끼가 뭐 여기? 꺼비 확 그냥 여기? 빠져주면서 안돼, 하지마! 나이스. 하하하.
It's time for some action!
자, 핫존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웨카! 아니, 계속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새끼가. 바로 콤보 넣어줘버리고 바로 히트 해주고. 예미
Free refills on foot.
가보자잉. 개새끼가. 얘들아 해줘라. 그렇지. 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파. 안 돼! 아! 얘들아 들어가! 예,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팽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리뷰까지 해봤습니다. 좀 제가 설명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팽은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아마 좀 관심을 많이 가지면서 우리 잼민이들이 많이 출연을 할 것 같기도 하고, 뭐 이거는 뺐네 마네 했네 할 텐데 그런 거 대환영이고 욕만 좀 하지 않기를. <laughs> 다음에도 다른 재밌는 brawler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